일본 자민당 의원들의 울릉도 방문 입국 시도를 규탄하고 정부의 강력한 외교적 조처를 촉구한다. 우리 정부의 입국 불허 조치에도 불구하고 일본 자민당의 신도 요시타카, 이나다 도모미 중의원과 사토 마사히사 참의원이 울릉도 방문을 목적으로 입국을 시도하다가 정부에 의해 추방되었다. 우리 국민의 강력한 항의와 규탄에도 불구하고 독도 영유권 분쟁을 조성할 흉계를 가지고 기어이 입국을 강행한 것이다. 그들은 김포공항에 도착하여 독도는 일본 영토다, 입국을 금지하면 외교적 문제가 될 것이라는 망언과 협박을 하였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일본 자민당 일부 의원들의 치기 어린 행동이 아니다. 자민당은 집권 시절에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는 망언을 일삼아왔고 이번 입국 사건에서도 처음에는 불허할 듯이 하다가 슬그머니 개인 방문이라며 용인했다. 일본 정부도 한일 관계를 생각하여 말릴 대신에 오히려 외무성 차관을 동원하여 뻔뻔하게도 자민당 의원들의 신변 보장을 우리 정부에 요구했다. 이번 사건은 지속적으로 독도 영유권을 주장했던 일본 정부와 우익 정치 세력들이 사실상 독도 침탈을 시도한 합작품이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일본 정부와 우익들의 독도 침탈은 더욱 노골화되고 위험천만한 행동으로 치달을 것이다. 민주노동당은 식민지배 향수에 젖어 제국주의적 침략 야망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신도 요시타카 의원을 비롯한 자민당 의원들과 이들을 배후에서 후원하고 있는 일본 정부를 강력히 규탄한다. 오늘 자민당 의원들의 입국을 불허하고 이들을 추방한 것은 주권국가로서 영토를 지켜야 할 정부가 취한 너무나 당연한 권한이자 의무이다. 그동안 정부는 독도가 국도, 아, 국제분쟁, 분쟁 지역화되는 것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무시 전략을 쓰며 일본에 대해 저자세 외교로 일관하였다. 이번에도 정부는 주일 외교 역량을 총동원했지만 자민당 의원들의 입국을 막지 못했다. 신각수 주일대사는 자민당 대표에게 면담을 요청했지만 거절당하는 수모를 겪었다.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일본 정부와 우익 세력을 국제적으로 고립시키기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독도를 지키기 위한 노력이 가수 한 사람보다도 못하다는 세간의 비판을 정부는 새겨들어야 한다. 정부는 차제에 이런 시도가 벌어지지 못하도록 일본 정부에 항의하고 이에 걸맞는 강력한 외교적 조처를 취할 것을 촉구한다. 민주노동당 부대변인 신창훈.